네, 여러분들 오늘은 즉석 떡볶이랑 그 다음에 오뎅탕 그리고 김밥, 여기 밑에 안 보이지만 깍두기 있거든요. 깍두기랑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깍두기 여기 뒤에 있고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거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다 만든 겁니다. 일단 김밥부터. 음, 음, 김밥은 만든 거 아니고 떡볶이랑 오뎅탕 제가 만든 거예요. 사리는 쫄면사리. 사리는 쫄면사리입니다. 오신 분들 추천 일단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유튜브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음. 와, 오늘 여러분들 오늘도 대박입니다. 시청, 시청자. 음. 어우, 어우. 아, 국물 떡볶이인데 그릇을 이상한 걸 갖고 왔네. 아, 오. 아, 다 흘리고 난리 났다. 일단 여러분들 음식은요 진짜 맛있어요. 아, 지금까지 제가 즉석 떡볶이 사 먹은 거 진짜 많은데 그것보다 더 훨씬 맛있어, 진짜로. 아, 그릇을 잘못 갖고 왔다. 조금씩 퍼먹어야겠어요. 진짜 이거 제가 지금 당장 팔아도 자신 있을 정도로. 제가 웬만하면 음식, 음, 음식 부심 안 부리는데 진짜로. 음, 조금씩 먹을게요, 조금씩. 이, 이상한 건 아니고요. 그냥 방향만 바꿨습니다.
건더기만 이렇게 해갖고 조금씩 퍼, 퍼서 먹을게요. 국물을 생각을 못했네. 생입니다, 생. 오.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박. 음, 오늘도 조금 노력하면 팔십 명 최고 신기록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십 명. 아, 진짜요? 음. 여러분, 근데 너무 죄송한데요. 그릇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일, 십 초, 십 초, 십 초. 아, 십 초, 십 초. 음. 여러분들, 그릇을 바꿨습니다. 이게 마음 편해요. 음. 처음부터 이 그릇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떡볶이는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매콤하면서도 달콤하고 약간 밸런스 지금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입천장이요? 음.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팔십 분 최고 신기록 팔십 분. 음. 이거 초록색은 깻잎입니다. 깻잎.
음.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떡볶이에 김밥 알겠습니다. 떡볶이에 김밥. 떡볶이 김밥 이렇게 해서 떡볶이랑 이렇게 음. 깍두기. 음. 놀자리가 없어서. 지바람이 어서오세요. 와, 오늘 대박. 구십 명 넘었습니다. 구십 명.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 음. 떡볶이는요, 조금 이색적이게 넣은 거는 이게 떡갈비거든요. 그 여러분들 그 부대찌개 드시면 돼지 민지 넣잖아요. 갈은 거. 그거 생각해가지고 돼지 갈은 거를 넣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마침 떡갈비가 있어서 떡갈비를 넣고, 그 다음에 소스로는요, 이색적이게 넣은 거는 그 뭐야, 그 뭐지? 케찹하고 그 다음에 굴소스 넣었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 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짜. 또 쫄면사리는 먹었어요. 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음, 이상한 건 아니고요. 방향만 바꿨어요. 방향만. 어, 롤루쩍님께서 다섯 개로 백팔십일 문제 팬클럽 가입 반가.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팬클럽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음. 유미공님 어서오시고요. 진짜 오늘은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떡볶이. 진짜 맛있어. 저 매니저 세 분, 매니저 세 분 지정해드렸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요즘에 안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그냥 저거 내렸고요. 음. 오랜만에 오셔도 항상 매니저 역할 해주시는 유미공주님하고 그 다음에 코코님, 이게 두 분입니다. 음. 아, 엣지 바나나님께서 사십 개로 응원을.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엣지 바나나님. 햄 넣었어요. 햄. 음. 아, 백 명 기념. 아, 감사합니다. 어, 제 방송에서 백 명이 있는 날이 있네. 와, 여러분들 감사해요. 아, 아, 깔끔해져서 좋아졌어. 아, 진작 바꿀 걸, 여러분들. 진작 바꿀 걸 너무 후회됩니다. 이제 와서 바꾸는 걸. 그리고 여러분들 떡은 밀떡. 밀떡으로 준비했습니다. 밀떡. 쌀떡도 있고 밀떡도 있었는데 밀떡으로 준비했어요. 음. 녹방 때가 사람 더 많다고요? 근데, 근데 오늘은 아닌 것 같아. 음. 오늘은 생방이 훨씬 많습니다. 음, 장담하건대. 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보인다고 감사합니다. 음. 근데 오늘 오뎅을 좀 오버했다. 여기도 오뎅 많이 들어갔는데 여기도 오뎅. 뜨거우니까요. 음식이 뜨거워서 땀 흘리는 거죠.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꿀잼. 튀김이요? 튀김은 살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네, 알 없는 안경. 저 눈이 좋습니다. 나이는 서른네 살입니다. 해장라면님께서 골아가지고 땀 흘리는 거라고 하시는데, 어, 정답. 정답입니다. 음. 확실한 거는 안경 쓰는 게 훨씬 나아요. 음. 저 안경은 아마 만 개. 음. 이러면 또 별창이라고 하시겠죠? 방송한 지 얼마나 됐다고 별풍선을 바라냐. 음. 이런, 이런 멘트 때문에 녹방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구나. 어. 저의 안경을 벗기실 분은 준비해 오십시오. 만 개를 시원하게 벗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안경 벗는 거보다 쓰는 게 훨씬 낫거든요, 진짜. 제가 안경을 괜히 쓰는 게 아닙니다. 땀을 흘려야 좋은 거, 좋은 거라고요? 땀을 흘려야? 땀을 흘려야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시청자요? 음, 맞아요. 오늘 두 배, 오늘은 두 배입니다. 평상시에 한 오십 분? 어. 음, 그냥 안 벗는다고 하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어? 별이, 별이 왔다. 별이 오랜만. 음, 맞아요. 제가 직접 다 만든 거예요. 김밥 빼고. 오랜만. 음. 근데 역시 밀, 밀, 밀떡이 맛있다. 밀떡. 쌀떡보다는 밀떡입니다, 여러분들. 떡볶이는. 쌀떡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또? 음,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또, 뭐야, 밀떡 극혐, 이런 얘기 나오겠지? 어우, 떡볶이가 맛있으니까 떡볶이를 건져서. 어, 오뎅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제가. 오뎅 부자야. 오뎅 너무 많이 넣었어.
어? 팬클럽. 아, 아우라님께서 세 개로 백팔십이 번째 팬클럽까지 반가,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휙! 후! 감사합니다. 음, 계속 뭐라도 하나씩 늘려가야겠어. 어, 리액션이. 안경 저 벗었어요? 음. 음. 여러분들 만개 버셨네. 음. 안경 쓴 게 나아요. 특히 이 안경. 진짜. 음. 아. 와, 맛있어. 국물 떡볶이로 제가 만들었어요. 국물 떡볶이로. 근데 국물이 조금 많이 쫄았어. 음. 근데 그 처음에 시, 시작은 국물 떡볶이로 시작했어요, 제가. 음. 와, 오뎅 진짜. 음, 조금 그 뭐지? 그 완전 오뎅 그런 거 말고요. 이거는 좀 그거거든요. 좋은 거, 비싼 거. 너무 많이 샀다. 까칠한 정님 많이 먹겠습니다. 음. 오, 오뎅 너무 많이 넣었어. 이거 제가 무도 넣고 정말 오래 오래 했어요. 음. 음. 여러분들 일단은 그 뭐지? 녹화 분량만 다 돼가지고 녹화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음, 오늘도 여기서 녹화 끝!